어, 우리는 일월, 이월의 승부를 봐야 되고, 그 일월, 이월의 승부처는 그래도 기술주다. 특히 씨이에스 쪽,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이에스 쪽을 본다면 쪽을 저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겠습니다.
대표님!
어흥! <laughs> 어, 우리, 우리 이쁜 호랑이 친구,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거 왜 꺼냈냐면, 저 오늘 옷이 이제 뭐, 사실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작년에 봤겠죠. 아니면 뭐 올해 한 뭐 일월, 이월까지는 입었을 테니까 십 개월 전에 봤을 텐데, 이제 또 이 추운 겨울이 돼서 약간 따뜻한 셔터나 가디건 이런 거 이제 입기 시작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이 옷을 입었는데, 이게 약간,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엔 이게 옷이 좀 약간 호랑이 그 백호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얀 호랑이인데 검은 줄이 있는 그런 백호가 생각이 납니다. 제가 또 약간 호랑이 상이기도 하죠. 음, 사실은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음, 어떤 분들은 되게 엠비티아이가 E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제 주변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막 외향적이거나 막 시끄러운 사람은 아니라서 I라는 걸 알고 있고, 또는 뭐 되게 친절하고 부드럽다고 착각하시는 <laughs> 분들이 있는데, 어, 사실은 저는 약간 좀 날카로운 면도 약간 있고 좀 묵직한 면도 있어서 호랑이상이라는 소리를 꽤 들어요. 이렇게 평소에 말 없이 가만히 이렇게 응시하고 있으면 좀 무섭게 보인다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유튜브에서 어 제가 호랑이처럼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토끼처럼 <laughs> 제가 또 연기자 아닙니까? 연기자. <laughs> 어, 백억도 연극 다 보셨었죠? 어, 오늘 잡소리 그만하고 이제 바로 수업 시작하고요. 수업 전에 또 한 말씀 드릴 게, 백억도 연극에서도 제가 이제 노래하는 장면이 꽤 나옵니다. 제가 노래를 하는 이유는 뭐 개사 이런 것 때문에 재미있어서이기도 하고, 저 스스로가 노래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노래를 할 때 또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하고 땀 흘렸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처럼 어떤 노래를 완곡하거나 연습을 하면서 노래가 계속 실력이 늘어나면 어, 좀 그런 정서적으로 어, 좋아지는, 힐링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년 어떤 도전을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마라톤, 특히 하프 마라톤이 도전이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합창단 모집을 해서 함께 노래 연습을 하고 공연을 하는 게 저희 이천이십사 년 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합창단원 모집 공고를 내고 있고요. 지금 현재 한 삼십 분 정도는 지원한 것 같은데, 어, 단원, 목표 단원은 지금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고요. 일단 지휘자 선생님들 또는 대여 공간들을 지금 거의 다 알아본 상태예요. 요일은 화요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화요일 저녁에 밸런스 합창단의 구성원이 돼서 저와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노래 연습을 하고, 또 하반기부터는 어떤 작은 무대에서 공연을 함께 하실 분들 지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슈퍼개미와 함께 노래하고 기운도 받고 돈도 벌고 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 빠졌습니다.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천사백구십사 포인트인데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지금 거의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천오백 중심으로 이천오백이십 정도 또는 이천사백팔십 정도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지금은 약간 그 좁은 박스에서는 아래쪽이죠. 어, 크게 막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 크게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이, 어, 이러다가 또 반등 한번 주겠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러다가 반등 한번 주겠구나. 어, 지금 가장 큰 이슈는 사실은 뭐 이스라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점점 또 희미해져 가고 있고, 결국은 금리 인하라고 봐요. 그래서 금리 인하를 앞두고 어떤 경제 지표들이 어, 어떻게 해석이 될까? 어, 경제 지표들이 나왔을 때 대표적인 경제 지표는 씨피아이지만 씨피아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경제 지표들이 미국에서는 매번 발표가 되고 있죠. 그 발표되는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내년에 금리 인하의 그 스텝에, 금리 인하의 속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것들이 지금은 제일 큰 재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래소 지수 오늘 약간 두드려 맞았다. 일 퍼센트 살짝 안 되는, 하지만 뭐 오를 때도 올랐다가 좀 빠지는 것처럼, 어, 내릴 때도 내렸다가 다시 오르는 변동성이 적은, 어, 구간이다라고 계속 시장비를 말씀드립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오늘 일 점 팔삼 퍼센트가 빠지면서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어, 조금 더 많이 빠졌다 이렇게 표현 드릴 수 있습니다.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어, 조금 더 많이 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 거래소 시총상위 코스피 이백 종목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거래소에서 제일 안타까웠던 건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가 일 점 구삼이 빠졌고요. 거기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삼 점 구칠이나 빠지면서, 어, 어제 사실 미국 증시에서 출렁출렁 거렸던 게 나스닥, 특히 기술주였기 때문에, 어, 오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하락이 조금 아쉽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포스코홀딩스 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이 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어요. 그럼 오늘 야, 이 정도면 차라리 다행인 거다. 뭐가? 아니, 거래소 시총이 가장 큰 반도체도 빠지고 이차전지도 빠졌는데 거래소 지수가 일 퍼센트도 안 빠진 건 차라리 다행이네 어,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다행이 된 이유, 어, 어떤 업종이 안 빠졌지 해서 한번 살펴보면 되죠. 코스피 이백 전체 종목 중에 오른 애는 뭐니? 어, 한국앤컴퍼니. 한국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오늘 거의 모든 기사들이 머릿기사로 냈을 정도로 어, 형제간 지분 경쟁, 뭐 이런 형제간 경영권, 경영권 분쟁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기사가 나오면서 지주회사인 한국앤컴퍼니가 오늘 상한가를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근데 이 종목 말고 공통적으로 오늘 올랐던 업종을 하나만 꼽으라면 뭐가 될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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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약바이오주가 되겠습니다. 제약바이오주, 에스디바이오사이언스 십 퍼센트 상승, 신풍제약 팔 퍼센트 상승, 에스케이바이오팜 오 퍼센트 상승, 녹십자 사 퍼센트, 그리고 유한양행 삼 퍼센트, 종근당 삼 퍼센트, 녹십자 홀딩스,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까지 거의 오늘 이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상승 종목들은 대다수 제약바이오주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약바이오주도 아니고 제약바이오가 아니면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거 한국앤컴퍼니 빼고 에스디바이오, 신풍제약, 에스케이바이오팜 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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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제이가 되겠습니다. 어, 씨제이는 제가 늘 강연회를 하면 이세무사 테마라고 말씀드리죠. 어, 씨제이는 바로 이세무사 테마입니다. 어, 이세무사 테마가 뭐죠? 어, 강연회 때 말씀드린 종목. 아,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강연회를 지방분들이라서 못 오셔서 어, 강연회 영상 올라오는 언제 올라와요? 뭐 이런 댓글 가끔 다시는 분이 있는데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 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어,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제가 이번 십이월 초 강연회에서 어떤 종목을 말씀드렸는지, 씨제이는 어떤 이유로 말씀을 드렸는지 여러분들이 영상 확인하시면 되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씨제이의 장점은 자회사에서 씨제이 이엔엠 그리고 씨제이 대한통운, 씨제이 제일제당의 움직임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올리브영이죠. 올리브영. 제가 강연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과 회사는 건물 한 세 개 차이입니다. 저희 집 정문에서 나와서 건물 세 개를 통과하면 회사 건물이에요. 그래서 일 분 걸리는데요. 그 사이에 올리브영이 <laughs> 있습니다. 올리브영을 이렇게 슥 회사 갈 때는 왼쪽으로, 집에 갈 때 오른쪽으로 쓱 하고 고개를 돌려서 보면 늘 안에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아, 사람이 많구나. 전국 지점망이고 굉장히 영업소도 많죠. 그래서 특히 젊은 엠지세대들은 올리브영에서 화장품도 사고, 그래서 뭐 health and beauty, 뭐 에이치앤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샴푸나 바디로션 같은 건 거기서 삽니다. 그래서 어쨌든 올리브영 자회사 상장 기대감. 근데 좋은 것만 있으면 안 되죠. 주식은 나쁜 것도 있죠. 씨제이는 나쁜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기사 검색해 보시면 돼요. 독과점 규제에 조금 지금 말들이 있어서 어, 혹시 어, 과징금이 나올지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그런 기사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기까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봤고요. 어, 다음으로 볼 거는 거래대금 상위입니다. 거래대금 상위. 거래대금 상위에서 삼성전자가 팔천억 거래됐어. 삼성전자보다 거래 많이 된 거 있니? 없어. 어, 와이바이오로직스라고 있어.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왜 바이오니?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안 웃겨?
<laughs> 웃겨요.
아... 어, 우리는 살면서 늘 why를 생각해야 돼요. 특히 주식 투자를 할 땐. 인생을 살 때는 how를 생각하라면서요. 뭐 어떻게 살아야 되냐고. 주식은 why, 왜 이렇게 움직일까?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 오늘 신규 상장돼서 거래가 좀 터졌고요. 에코프로비엠 칠천억 거래됐는데 마이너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오천억 거래됐는데 마이너스, 포스코퓨처엠 사천억 거래됐는데 마이너스. 즉 오늘은 어, 거래가 막 많이 터진 애들보다 원래 거래 터지는 애들이 어, 하락 조정 받으면서 적당히 거래가 터진 그런 날이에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거래가 많이 나왔네요. 어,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최근에 에스티오 관련주의 거의 대장주로 움직였고요.
어, 에스티오 관련주는 우리가 보통, 어, 토큰 관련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각 투자죠. 어, 미술품 조각 투자, 부동산 조각 투자. 의미가 뭘까요? 예를 들어 미술품 하면 저도 미술 공부를 올해는 못했지만 올해 들어서 뭐 몇 달 동안 했는데, 그리고 하고 있고 내년에도 할 거고, 어, 미술품 공부를 하다 보면 세계적인 명화, 명화들은 정말 천억짜리도 있고 천억, 이천억짜리도 있고요. 우리나라 화가의 명화들도 오십억, 백억짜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미술품을 너무 좋아해. 소장하고 싶어. 그런데 십억짜리 그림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럼 십억에 천분의 일, 만분의 일을 쪼개서 백만 원어치만 살래? 뭐 이런 게 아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조각 투자고, 그래서 조각 투자가 제일 발전할 부분이 미술 또는 부동산. 여러분들 소원이 뭐죠? 강남의 건물주죠? 강남 건물이 얼마짜리예요? 오백억, 천억짜리잖아요. 오백억이 없어서 강남 건물주가 될 수 없어. 그런데 그 오백억짜리 건물을 천분의 일, 만분의 일로 쪼개서 백만 원 주고 살래? 강남 건물주. 그래서 강남 건물주가 되거나 또는 세계의 명화의 어, 주인이 되고 싶을 때 그 간접 투자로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간접 투자가 아니에요. 직접 투자죠. 쪼개서 내가 그 쪼갠 소유권을 살 수 있으니까. 그게 바로 에스티오인데, 에스티오에서 지금 최근에 그래서 움직였던 게 이런 플랫폼 관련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종목과, 그리고 미술품 투자 관련 케이옥션, 서울옥션 같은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왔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수젠텍 오늘 제약바이오주가 확실히 좋았습니다. 오늘 거래 터진 종목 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은 수젠텍 하나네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에서 일단 한국의 컴퍼니는 아까 말씀드렸죠. 지분 경쟁, 경영권 분쟁, 경남제약, 한국파마, 녹십자 엠에스 이런 종목들은 다 뭐예요? 딱 봐도 제약바이오주죠. 어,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들이 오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괜찮았다. 어, 그래서 그 밑에도 뭐 엑세스바이오, 진매트릭스, 수젠텍, 인트론바이오, 이오플로, 유바이오로직스 거의 다 제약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한마디로는 제약바이오의 날이었네. 어, 한마디로는 제약바이오의 날이었네. 탑 삼십에 거의 열 개 이상, 열다섯 개까지가 제약바이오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제약바이오가 계속 올랐던 게 아니기 때문에 역시 순환매죠. 어, 업종 간 순환매. 업종 간 순환매에서 최근에 에코프로비엠의 수주에서 이차전지 또는 또 최근에 에이치비엠에서 on-device로 넘어갔던 반도체 소부장들, 어, 요런 것들 뿐 아니라 또는 로봇 관련주들이나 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나 뭐 요런 애들이 순환매가 돌다가 오늘은 또 제약바이오가 순환매가 돌았다. 어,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딱 좋다. 그래서 어느 한 업종이 주도주가 돼서 가기에는 좀 부담이 있는 십이월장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십이월장을 크게 급락하고 너무나 위험한 장은 아닐 확률이 높지만 반대로 빵빵 치고 나가는 장도 역시 아닐 확률이 높은 이천오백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어, 개별 종목 순환매 또는 어, 테마 순환매의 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는 일월, 이월의 승부를 봐야 되고, 그 일월, 이월의 승부처는 그래도 기술주다. 특히 씨이에스 쪽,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이에스 쪽을 본다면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쪽을 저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우리 합창단 오직 공부를 한 만큼 오늘은 백억 부자를 제가 성악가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둘 뿐.
하나, 둘, 셋! 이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열한 시 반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시간 거래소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으로 양시장 모두 하락 조정 중에 있지만 최근의 변동성을 고려해본다면 추가 급락보다는 장중 반전을 노리거나 하방 경직을 보이며 안정을 찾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거래소 기준 이천오백 중심축으로 아래 위 좁은 변동성 구간이라는 view는 계속 유지합니다. 코스피 이백 대형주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조정이 아픈 하루입니다. 코스피 이백 전체 종목에서는 한국앤컴퍼니가 경영권 분쟁 재료로 상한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는 씨제이 대한통운과 함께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네요. 씨제이그룹주 관심, 녹십자, 에스디바이오, 종근당, 에스케이바이오팜 등 코스피 이백 제약바이오주 다수 종목들 동반 상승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반도체 소부장 전반적 조정 속에 리노공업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신고가 갱신하고 있으며 코스닥 시총상이 전반적으로 소폭 조정받고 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최대주주 변경 재료와 경영권 분쟁 재료인 텔레필드, 한국앤컴퍼니 상한가에 유니온 등 요소수 관련주들 소테마 형성하고 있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대장으로 움직이는 에스티오 관련주 오늘 선별적 상승 나옵니다. 탑 삼십에 코엘패션이 있는데 올해는 조선내와 에스티엑스, 코엘패션으로 이어지는 기업 분할 관련주가 특히 안정적인 상승과 수익을 주는 한 해였는데 십이월 연말 선물까지 확실히 주네요. 건대 강연회 그리고 지난주 십이월 강연회 영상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공부하면 수익 난다는 진리를 확실히 느끼시는 계기가 되시길, 느끼시는 계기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 평, 지수 조정 속 개별 종목 선별적 상승세, 모두의 성공 투자, 화이팅!